고 최숙현 선수 등 경북 경주시청 트라이애슬론 철인 3종 경기팀 소속 선수들을 폭행한 혐의로 수사를 받고 있는 팀 주장 장모 31여 선수가 5일 오후 구속됐다. 대구지방법원 최정선 영장전담 판사는 이날 오후 2시 30분부터 장 선수에 대한 구속 전 피의자 신문 영장실질심사를 벌인 뒤 약 6시간 만인 오후 8시 30분쯤 구속영장을 발부했다. 최 판사는 증거인멸과 도망의 우려가 있다고 영장 발부 이유를 설명했다. 장 선수는 경북 경주경찰서 유치장에 수감됐다. 이날 오후 검은 모자에 마스크 차림으로 대구지법의 모습을 드러낸 장 선수는 혐의를 인정하느냐 다른 선수들에게 할 말이 없느냐는 취재진 물음에 아무 대답을 하지 않고 법정으로 향했다. 구속 전 피의자 신문을 마치고 나온 뒤에도 아무 말 없이 자리를 떴다. 장 선수는 최 선수 등 경주시청팀 전 현직 선수들에게 폭행과 폭언 등 가혹행위를 한 혐의 폭행, 특수폭행교사, 강요 등을 받고 있다. 지난달 6일 국회 소통관에서 최 선수 동료들이 진행한 기자회견에서도 장 선수의 가혹행위에 대한 증언이 나왔다. 최 선수 동료들은 당시 팀의 최고 참인 주장 선수 장 선수는 항상 선수들을 이간질하며 따돌림을 시키고 폭행과 폭언을 통해 선수들을 지옥의 구렁텅이로 몰아넣고 정신적인 스트레스로 무너지게 만들었다고 주장했다. 또 주장 선수는 숙현이 언니를 정신병자라고 말하며 서로 이간질을 해 다른 선수들과 가깝게 지내지 못하게 막았고 아버지도 정신병자라고 말하며 가깝게 지내지 말라고 했다고 했었다. 하지만 장 선수는 같은 날 열린 최 선수 사망 사건 관련 국회 긴급 현안 질의에서 폭행한 적이 없다며 가혹행위 의혹을 전면 부인했다. 장 선수는 또 최 선수에게 사과할 마음이 있느냐는 질문에 같이 지내온 시간이 있어 가슴이 아프지만 일단 조사에 성실히 임했다고 했다. 앞서 경찰은 경주시청 트라이애슬론팀 전 현직 선수 전원을 상대로 조사를 벌여 상당수 선수로부터 피해 진술을 확보하고 지난달 12일 김규봉 42 감독과 장 선수 집 등을 압수수색했다. 이후 장 선수를 세 차례 불러 조사했다.